여기서는 원자력, 저기 원자력이라?
저기. 그 오른쪽에 동그란 거는 신원전 1호, 2호.
어, 예.
이게 옛날에 있던 거 1, 2, 3, 4, 5기.
드론은 못 띄워서.
요즘은 허가 안 나누잖아.
아니, 하면 하는데, 배 타면서 드론 띄우기에는 배가 움직이니까.
그렇지. 고시 어부 찍을 때는 또 드론 띄운다, 이거.
그렇지. 그 사람들은 배를 세워놓고 던지니까. 어.
후배, 선거리 후배는 저기 있으면서 고시 어부 찍을 때 같이 간다, 이거.
응.
편집해가 그렇지. 엄청나게 뒤에서 보조 많이 한다. 낚시꾼이 원래 붙어가.
메인 낚시꾼 있고, 보조 낚시꾼들 옆에서 채비 다 해주고.
그래. 인원이 식구들이 많다.
응.
삼치 2에 아까 낙수가 던져 나가갖고 오늘 갈아야 돼.
음.
햄이다. 어? 정자수산. 아, 오후 4시 넘어야 된다 해라. 지금 배 안 나갈 거 아니야? 물 보다가 감겼다고. 아, 내 지금 안 된다. 내 지금 저 바다 낚시하고 있는데 들어가자마자 출근해야 돼. 4시 퇴근해야만이 되는데. 작업하다 그래. 작업 현장에서 그러면 줄로 가만히 있네. 아하, 지금 안 된다 그래. 어? 수중 작업 들어왔는데 지금 저기 정자수산 정치망에 지금 작업하다가 그물을 감았나 봐.
예. 예.
스크루에.
어.
작업해 줄 수 있느냐고 묻는데 지금 내가 바쁘잖아.
예.
안 되지. 오늘 또 그 경계 근무 가야 되니까. 이런 경우가 많아. 수시로 작업이 들어오지. 가서 작업을 해줘야 돼. 이 일대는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없어갖고 후배 양성을 하나 해야 되는데 뭐 마땅히 할 사람이 없어.
예. 음.
한 명 있기는 있는데 정자항에 그 얕은데 스크루 작업, 스크루에 줄 감아 왔을 때는 작업을 해주는 그런 작업밖에 못해.
예.
이래 밖에 나와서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없어.
어.
그 후배 양성을 해야 되는데 큰일이야. 네가 할래? <laughs> 아니 돈은 되지. 단가가 있으니까.
예.
그것도 수중 작업은 또 위험 수당이 붙어갖고 돈은 되는데 내가 시간이 안 나니까 해주고 싶어도 못 해주지. 들어가면서도 하나씩 한 마리씩 낚잖아.
예.
좋아 좋아. 오늘 10마리는 넘었지 싶다.
예, 10마리 넘었던 것 같아.
근데 큰 게 없네. 큰 게 한 마리씩 섞여야 되는데.
두 마리가 조금 있었는데.
중중점 돼, 중중. 조금 있으면 고시 낚으면 재밌다.
음.
고시.
음.
카메라 끄면 무조건 문다.
와, 카메라 끄는 보네, 진짜.
<laughs>
와, 딱딱 껐는데, 와.
그래.
끄자마자 물어.
니 카메라 그렇게 무서워서 안 무나봐. <laughs> 이야, 신기하다, 신기해.
그런가 봐. 와, 희한하네, 진짜.
어? 카메라만 끄면 무네.
왜 카메라만 끄면 무너, 진짜. 아, 고요한데 물어가 좋다.
보여?
아니요. 요 안에서 유영하고 있다.
보여? 보이지?
예. 오,
차! 멸치 토하는 거 봐라, 이거 멸치.
음,
멸치. 삼치가 멸치를 따라다니는 거야, 멸치.
예. 뭐, 아이고, 뭐.
좋아. 한 바퀴 돌아야 되겠네. <laughs> 아까보다는 조금 커진 것 같아.
예.
어? 야, 카메라만 끄면 건가?
그러니까.
왜 그렇지?
부끄러운 것 같아.
고기가 부끄러웠다고?
어, 어,
부끄러워서 그래? 피. 고기 피. 우리 일기예보 봐가 파도 친다 싶으면 그때는 낚시를 못하니까 그 전에 낚아갖고 명절 전에 그 산적 할 수 있게끔 다 갈라줘야 돼.
예. 음, 음.
주위에 마을 주민들부터 시작해서 저 멀리 농장에까지 다 보내요. 우리 집에 채소 주는 분들하고 고구마 철 돼 가잖아. 고구마 갖다 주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다 한 마리씩 드리고 친구들도 한 마리씩 주고 그래. 그러니까 그런 재미로 낚시를 하고 이제 사는 거지. 지금 유튜브 보고 친구들이 고기 한 마리 안 주느냐고 <laughs> 야단이다.
<laughs>
서울의 갑장 친구는 지금 이 뭐 유튜브도 보겠지만은 갑장 친구는 택배를 보내라고 <laughs> 지금 야단 나 있어 지금.
예, 예.
<laughs> 한 마리 보내준다 그랬어.
<laughs> 냉동 포장하면은 되지 않나?
그래. 아이스팩 넣어가 딱 포장해주면 서울 가도 괜찮아.
예,
하루 만에 가니까 요즘은.
예,
낚시 이제 그래. 낚시를 철수해가.
음,
낚시 마지막 철수할 때는 여기 담아가
예, 예.
이 줄이 위험해, 위험해. 이 줄이 위험해.
터질 것 같아?
아니야.
그러면?
이게 이렇게.
터질 것 같네.
예. 맞네.
얘가 어장으로 간다.
약간씩 들어가면 돼. 낚싯줄 호수가 가면 갈수록, 낚시 쪽으로 가면 갈수록 약해져.
예,
지금 30호, 조금 있으면 24호, 예, 그렇게 약해져야 돼.
예. 어,
지금 당기는 거는 24호.
왜 그런데?
낚싯줄이 굵으면 낚시 고기가 잘 안 타. 잘 안 물어.
아,
여기 목줄은 항상 약해. 약하다 보니까 고기는 잘 낚이는데 오다가 잘못하면 떨어져. 고기가 이 줄이 떨어져.
아,
부러졌어. 낚시가.
뭐가? 부러졌네. 삼치가 물어서?
삼치 2에 이빨에 깨져버린 거야.
아, 이빨에?
저걸 나중에 갈아야 돼. 야, 이게 끼면 미끄러운데. 조심해야 돼.
아.
오늘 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보자.
두 마리.
여섯, 여섯, 일곱.
아, 제일 길다.
너 새끼, 머리다. 열, 하나,
또 있나?
열둘,
와, 많이 잡았네. 12마리나 잡았네.
12마리 낚았어.
언제?
하나, 둘, 셋. 으쌰!
어이구.
여기 일단 내려.
예.
하나, 둘. 당겨. 으쌰.
이걸로 잡았어요?
예, 낚시. 낚시로 잡았어요, 낚시로.
아, 루어로?
예. 낚시도 있네요. 낚시. 이게 배가 끌고 가냐. 끌고 가면서 낚는 거예요. 자.
야사.
방파제 공사하느라고 지금 블록 때문에 조금 복잡하다.
예. 예.
던져라. 하나, 둘, 우샤!
하나, 둘, 어이사.
따라갈래?
예, 지금 바로 가나?
찌고기 잡은 데 있잖아.
예. 바로 간다고? 그래.
찌고기도 지금 요즘 요만해. 자라. 찌고기도 어린 것들은 다 놓아주고, 자, 어느 정도 큰 것만 우리가 가져왔어.
그렇게 찌고기도 좀 있으면 잡을 때 아닌가?
지금 찌고기 잡지.
지금 찌고기 잡나?
예. 지금 찌고기 철이지. 비가 와가지고, 야, 내 다 찼대. 보자. 나놓을까?
갈바람이 뭔데?
남쪽에서 부는 바람.
남쪽에서 부는 바람을 갈바람이라고?
바람. 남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럼 뒷줄 주고 매놔야 돼?
예, 밑에 장만 있더라?
큰 거 잡아오면 이 도마가 작을걸.
이것도 배터리가 없네.
새끼 한 마리 가져와서 회를 뜹니다. 등 지느러미 치고 안 지느러미 치고. 이 고기를 머리 쪽에 자를 때 이래 자르면 별로 안 좋아. 살이 많이 나가.
예.
그래서 45도 각도로 위로 이렇게.
음.
이러면 대가리 쪽에 살이 들어가지. 칼로 가지고 아예 핏대를 싹싹 긁어버리면 나중에 쉬워.
네.
이렇게 칼로 싹 긁어, 핏대를 싹 긁어버리면 회 뜰 거잖아.
네.
응. 매운탕.
이빨은 잘라내네.
응. 앞에 거 버리고. 항상 손 조심해가. 이렇게. 요거는 찌개요.
뭐가 찌개요?
찌개, 요거는 찌개.
아,
찌개, 구이용, 찌개용.
반 해서.
반은 회 먹고.
요거는 구이용이고.
예. 회 먹고. 요거는 구이용, 찌개.
네.
요거는 회 뜨고. 여기도 갈비살이 있는데 중간 살이, 중간 뼈가 있거든.
예. 네.
큰 거는 요렇게, 큰 거는 요렇게 떠낼 필요가 있어. 큰 거는 요렇게. 어?
예.
요렇게 작은 거는 안 떠도 돼. 칼에 다 나가니까. 예, 요래 가지고 가져올라갑니다. 이건 매운탕. 이건 내장.
예.
이건 대창이라 그러지, 대창. 이거 맛있어.
어떻게 먹는데?
매운탕에 그냥 넣으면.
매운탕 같이 넣어? 안에 멸치 꽉 들었네.
그러니까 이게 위장이지, 위장. 멸치 들었잖아, 멸치.
네.
멸치 들어. 요 설계는, 요 삼치는 요렇게 길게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여기 설계야, 여기. 이게. 예. 나머지를 먹어도 되는데, 기름이 좀 있으니까, 전부 다 폐기 처분하고, 이렇게.
네. 응?
조금만 할 거야, 많이 할 거야?
지금 먹을 거마.
지금 먹을 거면 할.
지금 먹을 거 마자.
상거를 놨다 먹을 수 있나?
그래. 어차피 냉동시켜 놓고 먹는 거야, 원래. 마구로로. 마구로. 이러면 끝내주지. 마구로 냉동. 삼치 매운탕.
고기 한번 들어봐.